여러분, 대림대학교 사회복지과입니다. 우리 정우근 교수님께서 면접 준비를 해주고 계시는데요. 오늘은 디 일입니다. 교수님, 학생들을 통해서 면접 꿀팁 하나 더 물어보면 안 될까요?
네네. 어, 우리가 내일 우리가 면접인데 여러분들이 선배로서 한마디 부탁.
어, 일단 지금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손소독제 잘 사용해야 되고 마스크도 일회용 마스크가 아닌 케이에프구사 마스크를 준비하셔야 될 것 같고, 이 중앙선에 맞춰서 우측 통행을 해서 한쪽 방향으로 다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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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또 우리 다른 분은?
저희는 그 면접 대기실이라는 저희가 대기 공간이 있습니다. 거기서는 마스크를 벗으시면 안 되고요. 면접 저기 면접실에서는 신분 확인을 위하여 마스크를 한번 벗을 수 있습니다.
네, 우리가 뭐 사전 준비도 필요합니다만 당일날 오셔서 우리 진행요원 그리고 우리 교수님 지도에 잘 따라주면 좋겠습니다.